이거 완성된 거야? 그리다 말았는데? 완성이 안 됐어. 두 장. 한 장은 너 갖고, 이거 팔고,
Oh, Mita.
삼형제 사진을 밖에다가. 아직 집에 안 왔네? 둘 다 빨리 오세요. 하나는 인배 주고, 이거는 버려.
Bipitan. Heebs Bipitan.
밴드 광고 같잖아. 안 되겠다. 집 방으로 들어오자. 여기 네 방이니까 여기다 하고,
Ooh, new board.
이거를 좀 뗄까? 어디 좀 넓은 데가 없냐? 얘를 그럼 밑으로 하고 얘를 위로 올리고,
Wait, B.
여기서 사진 고르긴 더 좋은 것 같으니까, 응? 이거는 붙여놔야겠는데?
Huh.
Oh.
이거랑 같은 거지? <laughs> 그리다 만 거랑 다 그린 거랑. 이거, <laughs> 이것도 그리다 만 건데. 그리다 만 것도 그냥 두자. 아, 이거는 똑같은 거네. 이건 버려. 있어. 여기 있어. 이거 사진 안 되니까 도로 넣어놓고 고르기 하려고 여기다가 펼쳐놓기. 이거는 너 하나 갖고 있고, 이거는 그래, 이것도 붙여놓자. 복도에다 하나 붙여놓고, 리오는 형 주고 주고, 이건 버리고, 이거는 리오 방에. <laughs> 자면서 본인 얼굴을 보는 거야? 그래, 그럴 수 있지. 아, 이거는 우리 배마리는 아니지만
Oh, ho, ho, ho.
배마리도 이런 게 있어. 음. 그럼 이건 버리자. 됐다? 형 결혼 선물로 준 건데 하다 보니까 다 같이 해버렸네.
Ah, Chula Party.
Babe.
몇 시야? 열한 시 삼십사 분?
Wahiba.
자고 있고, 자고 있고, 자고, 너도. 응? 배바리! 셰카메! 누가 먼저 제일 일어, 먼저, 어, 일어났다! 씻겨달라 그래. 리오가 아직 배말이랑 안 친하잖아. 그래도 목욕은 시킬 수 있으니까
Ah, Nabit. Oh, Oshamu.
같이 목욕하자.
<laughs> Ah, Arugula.
괜찮지?
Pinner.
우리 같이 사니까 알지?
Aha, Flasho.
완호는 밥하기. 만찬으로
Mel.
세안제 쓰고
Oh.
샤워하기.
Nash. Hey.
바닥 좀 닦고.
Uh, Droba. Ha.
왜 이렇게 목욕을 오래 시켜? 때가 안 벗겨져?
Mel. Oh.
어디 하수구 들어갔다 왔니? 왜 이렇게 시커먼어가지고 안 시키냐? 그러고 장난감도 치우고
Oh.
밥은 다 있고 장난감 치우고 쓰레기통은 비워져 있네? 여기 물기 있다. 바닥에 물기 닦고 여기 누가 또 태블릿 던져놨네.
Oh, Sula.
해리 거야?
Kobe, Kobe.
해리는 잃어버렸니? 어떻게 됐을까? 태블릿. 음, 없다. 누구 다른 사람이 갖고 있나 볼까? 여기 태블릿이 있네? 내가 리오한테 태블릿 준 적이 없어.
Winslow.
여보는 해리한테, 해리 거니까, 아이고 지금 못 주네. 그 뺏어서 화났어?
Simone Sarah. All right.
너 이거 호박절임 먹어. 화내지 말고 애들 사준 거잖아. 그렇다고 세리 안 줄 수 없잖아. 해리만 줄 순 없잖아.
Oh, Chaba.
그거 맛있지?
Beth take a sword. <laughs> Yipsy.
전기세! <laughs> 저,
Clap
전기세 내야지. 단전됐다. 청소기 좀 돌릴까? 승질내지 마. 화를, 너무 화를 내는데? 먹다 남은 게 많다. 자, 냉장고에 넣어놓을게. 번쩍번쩍하게. 근데 너는 청소기 어디 갔을까? 완호도 있는데 청소기? 다 같이 번쩍번쩍하게. 로봇도 돌아다니고 개별 청소기도 돌리고 깨끗해져라. 우리 집 반짝반짝해져라. 근데 우리 배마리는 개털이 잘 안 날리는 것 같아. 개가 털이 이렇게 뭉쳐서 바닥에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져 있거든. 털 빠지는 개들. 근데 잘 안 빠지나 봐. 이게 보면은 털 뭉치가 없고 로봇 청소기 때문에 그런가?
Shives.
오늘 출근해? 네 시간 후? 그래도 좀 불러갖고 얘기해야 되니까 형도 이제 나가야지.
Oh, no.
오늘 출근 못한다고 말씀드리고, 어, 오셨다.
Niba.
짖지마. 형수님이야. 어, 휴가일. 오늘 출근 안 할게요. 놀러 오고 싶대.
Loopy.
오라 그래, 오라 그래.
Oh, and Fora.
Pleb.
Bombzoid Dimpish.
Quexenos. Ah.
청혼하기.
Ah.
<laughs>
Yibs.
청혼하겠습니다.
Ruskin Xanahoy.
저랑 결혼해주세요.
Oh, shit.
저 사실 돌싱입니다. 그동안 말씀 못 드려서 미안해요.
Nukum Kal Nisa Faba. Abanu Smishi.
저 사실 애가 둘이 있는데
Vinosa Watanabe. Telfajero.
Yashona.
Abanu Smishi.
정신없게 빨리 해버려. 저 사실 딸이 둘이 있습니다. 빨리 해버려. 하객. 주례. 아, 주례 부탁, 미리 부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구나. 친구. 친구하고, 친구 언니. 형, 아니, 남동생, 여동생, 고모, 아, 외삼촌, 아빠, 딸, 작은 딸. 얜 누구야? 누구신지 모르는데 여기 체크가 왜 돼 있어? 그리고 친구, 아니, 재수씨, 남동생 여친이지? 사촌동생, 사촌 누나, 애기들은 부르지 말고 외숙모, 엄마, 엄마 딸 둘, 이복동생 들.
<laughs> 등치가, 와, 허벅지, 우와.
Resman Kira.
와, 허벅지 좀 봐. 이 언니 진짜 멋있지 않아?
Huh.
허벅지가 역도 언니 같아. 언니 매력이 허벅지니까 롱드레스는 삼가해주세요. 짧은 드레스 없나? 이것도 좀 긴데? 웨딩드레스는 다 기니, 다 기니까 그러면 이런 걸로 할까?
Oh.
근데 안 어울린다? 글쎄, 짧은 드레스가 딱히 없는 것 같긴 한데 이거? 이런 걸로 하-, 흰색 있나? 그냥 타월 두른 것 같아, 수건.
Hmm.
샤워하고 나온 것 같잖아. 그럼 안 돼. 음, 흰색 괜찮나, 이거?
Huh.
그, 그래, 그걸로 해. 형은 그거 입어. 괜찮다. 검정색 입고 오세요, 하객들.
메이커 공방도 나와? 여기는 왜 나오는 거야? 어휴, 얘 식당 이거 하나밖에 없구나.